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가리켜 황금률이라고 부릅니다. 알렉산더 세베루스 황제가 그의 궁전 벽에 금으로 이 말씀을 새겨 놓았다는 데서 황금률이란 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 구절의 뜻을 보면 내가 다른 사람에게 받고 싶은 만큼 그런 사랑이 필요한 또 다른 사람에게 나 자신을 비워주고 그들을 대접하라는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내가 칭찬받고 싶다면 나도 다른 사람을 칭찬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받고 싶다면 나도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대접하면 나도 그런 대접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받고 싶으면 나도 다른 사람에게 주면 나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이 구절의 시작인 그러므로라는 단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앞에 무슨 말이 있었다는 뜻이겠죠? 앞서 일 절부터 육 절까지를 보면 비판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선한 비판, 유익한 비판을 받고 싶다면 나도 다른 사람에게 선한 비판, 유익한 비판을 하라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앞에 나오는 말씀이 또 있습니다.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를 보면 기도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구하라고 말씀합니다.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 좋은 걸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내가 하나님께 받고 싶은 만큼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이웃을 위해서, 다른 성도들을 위해서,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이 지역을 위해서, 세계 열방을 위해서 기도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받기를 원하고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눈에 있는 티나 들보를 보시지 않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힘들고 괴로울 때마다 우리를 위로하시고 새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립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용서와 구원을 베푸실 것입니다. 우리가 용서받고 싶어 기도한다면 다른 사람을 정죄하지 말고 용서해야 합니다. 위로받고 싶다면 우리도 상처받은 사람들, 고통당하는 사람들 위로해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이 구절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나님께 응답받고 싶은 만큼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께 용서를 받고 싶은 만큼 오늘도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위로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누군가를 비판하기에 앞서서 먼저 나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려서 나도 고치고 다른 사람들도 고쳐주는 치유의 공동체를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 부족한 사람들임을 오늘 다시 한번 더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부족한데 누구를 판단할 수 있으며 내가 부족한데 누구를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나도 용서받고 싶고 나도 사랑받고 싶고 나도 이해받고 싶은데 그렇게 하고 싶은 대로 다른 사람들도 용서하고 다른 사람들 품어주고 다른 사람들 이해할 수 있는 마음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솟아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 나의 기도의 제목을 응답받기 원하는 만큼 아버지 다른 사람들의 문제를 품고 긍휼히 여기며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리에서 아버지 하나님 다른 사람을 섬기고 대접하는 일에 힘쓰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삶의 여정들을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